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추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오랜만에 주간 공모주 일정 정리해 볼 건데요. 3주차 청약이 많아서 정신이 없었는데 이번 4주차는 청약은 물론 상장도 많습니다. 오늘 잠깐 시간 내서 빠르게 정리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을 보면 23일 화요일부터 IBK 스펙과 이닉스 청약을 시작으로 목요일에는 스튜디오 삼익, 신영스펙이 청약합니다. 앞에 두 곳 청약 환불금으로 다시 비례까지 활용이 가능해서 다행이고요. 뒤에 두 곳은 주말 껴서 환불까지 4일 소요된다는 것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 상장은 이렇게 네 곳입니다. 모두 지난주 청약했던 곳들인데 24일 수요일에 대신스펙과 우진엔텍이 동시 상장이고요. 하루 걸러서 HB인베스트와 현대힘스가 상장을 합니다. 네, 그럼 먼저 상장부터 정리해보면 스펙주와 우진엔텍이 동시 상장인데 둘 다 유통금액이 아주 적죠. 스펙주는 그렇다 치고 우진엔텍은 100억도 안 되는 물량이라서 동시 상장이라도 부담이 덜합니다. 또 확약이 높아서 더 낮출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나머지 두 곳 모두 수요 예측이 좋았고 단독 상장이라서 역시 기대가 됐던 공모주들입니다. 여기에 기관 최종 확약은 우진엔텍만 먼저 나왔습니다. 수요 예측 때 확약이 17%에서 최종 무려 44%까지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그중 6개월이 가장 많긴 하지만 15일도 적지가 않아요. 상장 후 좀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분들이라면 15일 뒤 물량 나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유통 물량은 최종 12.4%로 아주 좋고 특히 기존 주주가 없기 때문에 상장일 더욱 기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을 정리하면 대신스펙도 최종 확약이 나오긴 했지만 큰 변동은 없습니다. 우진엔텍은 유통금액이 61억, 스펙주보다 작은 물량이죠. HB인베스트와 현대힘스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상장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거긴 하지만 HB는 200억대, 현대힘스는 400억대까지 줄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 공모주 청약 4곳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이닉스 공모주, 여기는 2차전지 세이프티 솔루션 업체입니다. 전기차의 충돌이나 어떤 화재에 있어서 내부 장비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거래처는 현대모비스 그리고 SK온 계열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매출 1000억대, 당기순이익도 100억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은 적지 않은 회사입니다. 공모 주식수는 일반 청약자에게 105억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시총은 1273억, 구주 매출 없고 유통 물량은 399억입니다. 주관사는 삼성증권 단독이고요. 공모가는 상단 초과해서 14,000원 확정됐습니다. 청약 한도는 최소 20주 14만원이 필요하고요. 최고 한도는 온라인 청약자 18,000주 1.26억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스튜디오 삼익을 보면 여기는 삼익 가구 잘 아시죠? 이런 가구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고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가구 판매와 설치까지 해주고 있는 업체입니다. 매출은 8, 900억, 이익은 2에서 40억대, 뭐 그렇게 큰 규모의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 공모주식수 일반 청약자에게 21만 2,500주 모집하고요. 금액으로는 상단 기준 최대 35억입니다. 시가총액은 697억, 작은 편이고요. 구주 매출 없고 유통물량은 178억 정도 예상되네요. 주관사는 DB금융투자 단독이고요. 공모가는 14,500원에서 16,500원입니다. 청약 한도는 상단 기준 최소 20주 16만 5천원 필요하고요. 최고 한도는 우대사항 없이 2만 1,000주 1.73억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DB금융투자는 계좌 없는 분들 1월 23일 화요일까지는 개설하셔야지 참여 가능합니다. 그 외 스팩주 두 곳과 함께 이번 주 이렇게 청약이 네 곳인데 IBK 스팩도 수요예측을 보면 경쟁률이 높고 또 유통금액이 80억 소형 스팩주입니다. 대신스팩 17호가 24일 수요일 상장하니까 이 결과 보고 IBK도 자금 배분할지 고려해 보시고요. 또 상장은 아직 확정 전이지만 두 곳 2월 1일 동시 예정입니다. 그 다음 스튜디오 삼익과 신영스팩, 여기는 수요예측이 24일 수요일에 나오는데 이때 결과까지 잘 확인해 보시고 청약 결정해 주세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4주차 청약과 상장 많습니다. 청약에 도움될 수 있는 영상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월요일에 스튜디오 삼익 소개 영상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